안녕하세요, 야나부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제가 2년 전에 30살이었는데 첫 차로 BMW 오픈카를 샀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게 된 이야기, 그리고 후기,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오래된 외제차 사면은 인생 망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 많은데, 또 카푸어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근데 제가 사봤을 때는 괜찮았어요. 1,500만 원 정도였고, 겉으로 봤을 때는 1,500만 원 같지도 않았고, 나름 가성비 좋고 잘 달리고 뚜껑도 열리고 나름 되게 만족을 많이 했어요. 뚜껑 열고 운전하면 되게 신나요. 바람도 좋고. 그래서 크게 후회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옛날 중고차를 사면은 이제 여러 가지 보조 기능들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실력도 오히려 키울 수 있고, 운전 실력도 키우고, 어차피 첫 차로 사면은 차도 많이 긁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싼 거 사서 재밌게 타봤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첫 차 중고차로 사도 되고 오픈카로 사도 된다. 아주 가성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를 타다가 제가 한 1,500만 원에 샀는데 1,000만 원에 팔았습니다. 그래서 파는 것까지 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전면허를 30살에 땄거든요. 그래서 30살까지는 사실 차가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버스 타고 지하철 타면은 서울 안에서 그게 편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면허를 따야지 따야지 미루다가 결국 이제 30살 돼서 땄는데, 면허를 따고 보니까 차가 사고 싶어졌습니다. 지금까지 관심도 없다가 이제 면허를 따니까 차가 사고 싶어졌고, 유튜브로 이것저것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검색을 하니까 여기 이제 중고차 파괴자 형님, 여기 중파 형님이 이제 요런 거, 그때 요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 요런 거, 오픈카 베스트, 요런 거, 이제 요런 거를 보면서 처음에는 아반떼 레이로 시작해야지 하다가 오픈카로 갔고, 오픈카를 보다 보니까 중고차가 보였고, 중고차를 보다 보니까 가성비 중고차가 보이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닥신티비 이제 뼈다구 선생님, 이제 뼈다구 선생님이 차체 이제 뼈다구만 괜찮으면 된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아, 나도 할 수 있다 하면서 중고차 매장을 가게 됐습니다.
이제 중고차 매장을 가니까 거기 이제 친절한 형이 한 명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형이 뭐 운전도 한번 해봐라. 그리고 막 설명도 되게 친절하게 잘 해줬어요. 한번 타보고 여기 이제 BMW 마크 있고 여기도 BMW 있고 뚜껑 막 열리고 이게 이제 하드탑이라고 해가지고 뚜껑이 평소에는 그냥 일반 차같이 생겼는데 얘가 이제 뚜껑이 막 열려요. 그러면 이제 로봇처럼 막 열리거든요. 이제 그거를 보고서 아, 구매해야겠다. 사실 저도 차를 잘 모르기 때문에 닥신 형님이 말하길 이 뼈다구 프레임 괜찮으면은 괜찮다. 사고 안 났으면 괜찮다. 이제 <laughs> 그 이야기를 듣고서 이 차를 사게 됐습니다. 근데 이 차를 사고 보니까 한 3일 후에 이제 경고등 들어오더라고요. 이제 경고등 들어와서 아, 딜러 형한테 아, 이거 경고등 왜 들어오는 거냐. 이게 사기 전에는 아, 뭐 문제 있으면 다 말하라고 해가지고 말했더니 되게 귀찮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오래요. 한번 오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한번 보고 뭐 수리도 맡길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갔더니 이제 김포 쪽으로 갔거든요. 차를 가지고. 그랬더니 이제 그 친절한 형이 갑자기 그 안 보여주던 문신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긴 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안 보여주다가 갑자기 이제 팔을 걷어요. 이제 팔을 걷으니까 이제 여기 <laughs> 팔 문신이 보여요. 아, 그리고 그 형이 조금 그 뚱뚱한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팔 문신 보여주고 등에 있는 문신을 이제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보여줬어요. 뭐 허리를 이렇게 굽힌다던가 그러면서 이제 보여주면서 아, 이 차는 한번 샀기 때문에 환불이 안 된다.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뭐 중고차 다 요런 거다. 그러면서 아, 수리는 맡겨보겠다. 이제 이게 중고차 보증수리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그거 좀 맡기고 그래서 결국은 제 돈 조금 들었고 그 다음에 중고차 보증 수리를 맡겨가지고 한 200 정도 들어서 이제 수리를 하고 뭐 그 다음에 팔 때까지 뭐 추가적으로 수리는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정도 수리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고차를 살 때 생각을 해야 될 게 이 차를 중고차 산다고 수리를 아예 안 하고 탈 수는 없다. 어느 정도 수리를 해야 된다. 약간 사기처럼 보여도 뭐 이게 수리를 하면서 타야 된다. 뭐 그랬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거 뭐 사기꾼 아니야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마음고생도 하고 그랬는데 싼 거를 사려면은 어느 정도 마음을 먹어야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가격으로 보니까 지금도 한 1,500만 원 하네요. 이거는 거의 4만 킬로, 5만 킬로인데 1,500만 원이면은 아주 좋죠. 이 정도면 되게 좋은 차다 싶더라고요. 이 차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사고서 이제 운전을 하면서 생활 반경이 되게 넓어졌어요. 지금까지 뚜벅이로 있을 때보다 생활 반경이 넓어졌는데, 맘만 먹으면은 이제 동해, 여기 동해도 가고, 아, 여긴 서해다. 여기 서해도 가고 동해도 가고, 밤에 한강도 마음대로 갈 수 있고, 새벽에 영화도 보러 가고 되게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면허를 제가 따자마자 요거를 이제 첫 차로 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주차하다가 주차장 빠져나오다가 요런 거 이제 엄청 긁었습니다. 요렇게 막 긁고, 한 번은 이제 운전을 하다가 차가 너무 덜컹거리는 거예요. 막 덜컹거리면서 막 경고등 막 안 보이던 것도 들어오고 막 그래가지고 진짜 운 좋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왔거든요. 이제 내리고 나서 보니까 차 바퀴가, 타이어가 이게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왔더라고요. 휠이랑 타이어랑 분리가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여기가 고속도로 같은 곳이었는데 사고가 안 나서 다행이었다. 요런 일도 생기고, 그 다음에 갑자기 앞차가 후진해가지고 저를 박았는데 요런 것도 생기고, 그래서 첫 차를 타면서 긁고 이런 보험 처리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차 같은 경우는 그냥 싼 차로 연습하면 좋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뚜껑도 열리는 차여가지고 좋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차를 타다가 이제 중고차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타다가 다른 차가 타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얼마 타지 않았는데 한 7, 8개월 탔나? 한 7, 8개월 정도 탄 것 같은데 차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차를 팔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코인이나 주식 한 50% 떨어질 때 있잖아요. 그렇게 떨어지는 거 생각하면은 얘가 낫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깔끔하게 팔았습니다. 헤이딜러로 팔았는데, 이제 헤이딜러 같은 경우는 제가 차를 이렇게 올리면은 딜러들이 경매하듯이 입찰을 하게 됩니다. 나 이제 얼마에 살 거야, 1,000만 원, 1,200만 원, 1,300만 원 이런 식으로 입찰을 하거든요. 그 중에 제가 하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협상을 해서 이렇게 차를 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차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인생에 이제 제가 두 번째 차를 타고 있는데, 이제 두 번째 차 같은 경우는 한 1년 좀 넘게 탔어요. 이제 1년 넘게 탔고, 또 결국은 <laughs> 제가 두 번째 차도 오픈카를 타게 됐거든요. 오픈카를 샀는데, 세 번째 차는 오픈카를 안 탈 거다. 이제 오픈카 충분히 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 차는 오픈카를 안 탈 거고 그렇습니다. 나중에 차를 바꾸거나 영상이 떡상할 것 같다 그러면은 또 찍어 보겠습니다. 결론은 외제 중고차 탈만하다. 그리고 적당히 수리된 차를 사면은 좋다. 그리고 뼈다구 아저씨, 이제 닥신 아저씨 있거든요. 이제 뼈다구 아저씨 영상을 보면서 요 차를 골라라. 네, 여기까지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